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도경 구독 꾹 눌러주세요.
조짱. 좋아요 꾹. 그럼요, 그럼요.
우리는 항상 구독부터 시작합니다.
네.
<laughs> 누르셨죠?
그래도 요새 점점 늘고 있잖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나가지 마세요.
네.
끝까지 들어주세요. 오늘은 무슨 질문을 또 하실까요?
오늘은 어, 이렇게 상담자들 오시는 거 보면 다 안 되고 뭐를 이렇게 해게 해달라 그러면서 오시잖아요.
음, 되게 해달라고?
어려워서 음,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오시는데 이걸 역으로 내가 잘 나갈 때 어, 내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어도 와서 음, 묵구리를 하고 내 이제 운이 항상 좋을 수만 없잖아요.
음, 음, 어, 어, 음, 음,
기복이 있으니까 네, 이렇게 내가 잘 나갈 때 와서 미리 와가지고 그때 와서 여쭤보고 다음에는 이런 그러니까 뭐 사업을 확장시키지 말라 아니면 뭐 더 확장을 해도 된다 뭐 그런 거를 여쭤보면은 그게 더 날런지.
그렇지. 당연하지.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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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언니 이제서 깨우쳤구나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언니도 좀 잘 나갈 때 왔으면 얼마나 좋아.
어, 죄송합니다.
정말 우리 이화당은 아주 죄다들 <laughs> 고꾸라지만 온다 그랬잖아.
네. 그러니까요.
너무 멀어. 시내에서 너무 멀어. 여기 아주 오지야. 누구 하신 말씀하신 대로 오지에 있어서 그래.
그렇지도 않은데 지혜롭지 못해서 그때 미리미리 와서 못 여쭤본 거죠.
음, 음, 음. 몰라서도 뭐, 뭐 몰랐겠지. 뭐 몰라서도.
네, 네.
한숨밖에 안 나온다.
<laughs>
아주 질문 잘하셨어요, 언니.
아유, 그랬어요.
아, 오늘 최고의 질문인 것 같아요.
아, 그런 거예요?
여태까지 우리 진짜 수많은 영상 올렸지만 최고의 질문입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구독자 여러분들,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, 미리미리들 좀 꾸리를 다니세요.
네. 음,
아주 힘들어져서, 아니면 우리 애가 아주 사고를 쳐서, 아니면은 우리 남편의 사업이 아주 망가지기 일보 직전이라서, 아니면 내 사업이 부도가 날 지경이라서, 그래야지만 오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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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항상 보면 상담자들 그렇고 누구나 좀 거의 그래야지만 더 찾는 것 같아요, 보면.
그때 찾을 땐 늦는다는 거지.
그러니까요. 그, 이- 이제서 그거를 <laughs> 여쭤봅니다.
늦는다는 거지. 예. 미리미리들 잘 나갈 때, 잘 나갈 때, 아, 이상하게 잘 나가.
음, 음. 네.
내가 아, 참 힘들었는데 이상하게 잘 나가.
음, 네.
그때는 잘 나가다 보면 언니 하늘이 높은 줄 모르고 바다가 깊은 줄 몰라.
음.
그걸 잊어버려.
그게 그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.
내가 하늘 위에 있는 것 같고 내가 바다보다 더 깊숙이 있는 것 같지.
네네. 음, 그러니까요.
그런 그냥 허망한 생각들을 하고 나 잘났다고 가지.
음, 음, 음,
근데 어느 날, 아, 그랬잖아. 내가 점사를 볼 때도 삼 년은, 오 년은, 칠 년은, 십 년은 있다 그랬잖아.
음, 음, 네네.
아, 십 년은 드는 사람은 감사하다 그랬잖아요.
그러니까요.
십 년 운이 들었다 그러면은 십 년 동안 처음부터 쫙 올라가는 게 아니었잖아.
그럼요. 음, 음, 네네.
직선으로 쫙 올라가는 게 아니었잖아.
네.
살살살살살살 올라가다 쭉 간다 그랬잖아.
네네네. 네.
그러면 십 년의 정점을 딱 찍었을 때는 그 기운을 딱 알았을 때는 갔지?
음, 네. 네.
그럼 그때는 이제 하락하는 기운인 거야. 이렇게.
어, 그러면 더 그때는 늘리지 말고 잘 될 것 같으니까 자꾸 늘리는 거 아니에요?
자꾸 늘리지 언니. 정점을 딱 찍기 전부터 늘리지. 이렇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요 십 년 가기 전에 정점을 찍기 전에 여기서부터 또 늘리는 거야.
그럼요. 어, 어. 음, 그러니까요.
음. 그러니까 딱 늘려서 십 년 딱 되는 해부터는 고꾸라지기 시작을 하니까 이것도 한꺼번에 쭉 추락하는 사람이 있고 설설설설 이렇게 내려오는 사람이 있고 각각 기운마다 다르니까.
음, 음, 네. 어, 그냥 그, 음,
그러니까 미리미리들 내가 아 사업이 잘 될 때 아 이걸 늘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면 이 여기서 머물러야 되나 아니면 십 년 후에도 이걸 또 더 잘 되게 하는 방법이 없나 이제 그거를 알면은 너무 고맙지.
음, 음, 네네네. 네, 네, 네. 그렇죠. 음, 그러니까요.
미리미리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, 사업을 해서 자리를 잡는 사람들이 뭐 이십 대가 있겠어, 삼십 대가 있겠어요.
네. 다 나이가 차죠.
일찍 깨우쳐가지고 일찍 사업, 사업 쪽으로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, 음, 네.
분명히. 그 사람들은 뭐 조상의 업이든 전생의 업이 좋아서 뭐 나라를 구한 사람도 전생에 나라를 구한 사람들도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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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그럼요.
우리 점사를 보니까 알잖아 언니.
네,
그 사람들은 괜찮아요.
네.
전생에 나라를 진짜 구한 사람들은 진짜 뭐 식복을 타고났던지 돈복을 타고났던지 어떤 복을 타고나요.
음, 네. 음, 음, 음,
뭔가를 꼭 주셔. 그런 업에 의해서. 음, 그 대신 이걸 주면은 또 요거는 부족함이 있고 요걸 주면 또 요건 부족함이 있어요.
음, 음, 맞아요.
근데 이제 우리가 자식을 낳고 키우잖아요.
네.
자식을 낳고 키우면은 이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첫날 만날 천년 만년 안 살잖아.
음, 네. 음, 그렇죠.
그러면 어, 내 기운도 북돋아 가고 가지만 미리 알고 내 자식들도 다스려줘야 돼.
음, 음,
난 이 말을 꼭 하고 싶어.
음.
그래서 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. 너는 부모의 공덕이 많아서, 응?
네,
네가 이렇게 잘 되나 보다.
네,
뭐 그 그런 얘기 이렇게 어르신들 보면 아 너는 부모 공덕이 많아서 이렇게 잘 되나 보다.
네.
막 그, 그런 말씀들 하신 거 들었어요.
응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화당에서는 자손 창성을 또 우선으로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우리는 이만큼 살았다.
네, 네.
우리가 이제 못한 거, 누리지 못한 거, 또 하지 못한 거, 또 우리의 기운은 쇠하고 있으니까 쇠하고 있다는 표현을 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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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, 음,
그러면 우리의 자식들의 기운은 상승시켜주는 그런 기운으로 바꿔주자.
음,
항상 얘기하잖아요.
그렇죠. 네, 아주 감사한 일이죠.
어, 그러고 가고 있잖아.
네,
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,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저와 인연이 됐을 될 때가 뭐 우리 자손들이 한 뭐 이십 대 초반이다, 이제 시작하는 적이다 하면은 그 자손들의 기운을 보고서 아 언제쯤, 나 항상 그래, 언제쯤 꼭 기억하고 있다가 내가 오죽하면 달력에다가 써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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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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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죠.
근데 달력은 해마다 바뀌지. 에이포 용지에다 베름박에다 붙여놓으라 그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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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럼요.
그거 써놨다가. 왜냐면 도배는 막 일 년에 한 번씩 안 하잖아요. 그죠? 내 가까운 곳에 보이는 곳에 베름박에다 써놓으라 그래.
네, 음, 음, 어, 음, 음, 음.
이거는 꼭 잊어버리지 말고 그때에 가서 우리 자식들이 그때에 가서 어딜 가서든지 저와 인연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.
그럼요. 또 어디로 가면, 네, 음,
세월이 흐른 후에. 그러면 꼭 어디 가서든지 얘의 기운을 한번 미리미리 보고 가시라고.
어, 음.
또 그때 가서 보지 마시라 그래. 미리 보라 그래.
그러니까 미리미리 대비해서, 음,
그렇지. 응. 안 좋은 애군이 좋은 기운이 삼 년, 오 년, 칠 년, 십 년이 가지만 안 좋은 기운이 언니 십 년을 간다 그래봐.
네. 아, 얼마나 그게,
안 좋은 애군 액사에 삼 년만 들어도 괜찮은 거야. 십 년을 내리막을 탄다고 생각해봐요.
어, 삼 년도 그냥 그런데 십 년이면은 정말,
아, 그럼요. 삼 년도 삼십 년 같아.
그럼요.
그러면 십 년은 백 년 같은 거예요.
아유, 그럼요.
삼십 년을 고달프게 살 거예요? 백 년을 고달프게 살 거예요?
아유, 그래도 그 조금 적게 사는 게 낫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미리미리들, 어, 묵구리를 다니시는데 또 무당을 잘 만나야 돼.
음, 음.
제일 중요한 건
괜히 나는 진짜 이거를 여쭤보면서도 이 영상을 보고 또 그냥 아무 데나 가서 또 그렇게 하면은 이만큼의 재산이 있던 사람을 갖다가 또 망가뜨리는 것도 봤어요.
그래.
그러니까는 묵구리를 다녀도 정말 그거 착 어느 선생님한테 가서 여쭤봐야 되냐 그것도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우리 사례 있었잖아.
네.
깜짝 놀랄 사례 있었잖아.
네.
그런 경우도 있어요.
음. 그,
많아, 언니. 내가 알고 있는 무당들도 불리지도 못하고 신을 모셨어.
음, 음, 네.
아, 목욕탕 십이억짜리 날린 무당도 만나봤어. 근데 무당이 됐어. 결국 신을 모시고 안 돼갖고 그 선생님 신엄마를 고소했잖아.
음. 그래갖고 또 뭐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러셨나?
그래요. 그 들어갔어. 그래서 아이 그래요.
아, 음,
아이가네. 잘 만나야 돼. 스님을 잘 만나든 목사님을 잘 만나든 신부님을 잘 만나든 나의 도반 인생의 멘토를 잘 만나야 된다 그랬잖아.
음, 음, 음. 그럼요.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, 그게.
제일 중요해요.
네.
벗도 잘 만나야 돼요.
그럼요.
예. 벗도 잘 만나야 돼.
그럼요.
어, 나한테 해를 끼칠 벗이냐, 어, 나와 같이 상생하면서 같이 갈 벗이냐, 그것도 잘 만나야 되고.
음, 음, 맞아요.
구독자 여러분, 잘 나갈 때 주변을 잘 다스리면서 가세요.
음, 음,
잘 나갈 때는 몰라요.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아, 내가 지금 참 잘 나가고 있어.
음,
위기감을 나 스스로가 미리 느껴야 돼요.
음.
그때 가서 늦은, 일이 터졌을 때는 늦는 거야.
그럼요.
늦는 거야.
늦어요.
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 그러죠?
네.
요즘엔요, 호미로 막을 거 포크레인으로 막아야 된다 그래요. 저는 그래요, 언니.
가래도 없어요. 이제 가래보다, 예, 그럼요.
가래가 없어서, 가래가 없어. 없어서 언니 포크레인 들이고 와야 돼. 어, 포크레인 하루 빌리는데 뭐 육십만 원?
음.
조그만 거.
<laughs> 아유, 육십만 원 가지고 해결이 되면 감사하게요?
그래, 언니.
그것도 아니에요.
공투인가 그게 육십만 원이래, 하루에.
예.
그러면 뭐 그거보다 더 큰 걸로 드린다 해봐.
어, 음, 그럼요.
더 크게 막아야 되는 거야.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게 좀 맞을지 모르겠는데요.
음, 음,
그러니까 미리미리들 무꾸리 다니시고, 어, 꼭 무당집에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지인들하고도 의논을 한번 해보세요.
음, 음,
어려울 때, 음, 어려울 때는 여러 사람들의 그 기운이 모아지면 그것도 하, 첫날 만날 나도, 나도 죽겠는데 그 사람하고 의논해봐봐.
음, 네, 음, 음,
어? 죽겠는 사람하고 서로 의논해봤자 나올 게 없어.
안 나와요.
어.
음,
나보다 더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들하고 의논을 해야 돼.
음,
그래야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어.
그럼요. 그리고 또 그, 그렇게 막 벌릴 때는 아무리 누가 조언을 해도 그게 귀에 안 들리는 거예요.
그럼 안 들려. 어, 나 잘, 내가 잘났기 때문에 잔소리밖에, 잔소리로 들리지 조언으로 안 들려.
네, 네. 그냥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니까요.
그럼, 음,
그러니까 잘들 생각하셔가지고 운 좋을 때 그때 여기저기 다니지 말고 그전에도 제가 영상 찍을 때 말씀했지만 말씀드렸지만 이화당에 오셔가지고 도경 당주님한테 묵구리를 하세요.
음.
정말 이렇게 진실되게 막 이러고 이것저것 하라고 안 하고 들어보시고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잖아요.
본인이 하는 거야, 언니. 내가 뭐 하라고 한다고 해서 안 하는 것도 본인의 몫이고 하는 것도 본인의 몫인 거지 뭐.
네. 음, 그럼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정말 잘 말씀해줬는데 안 하는 것도 결정도 내가 하는 거고 또 뭐 어디 가서 또 잘못된 데 가갖고 또 해서 뭐를 하는 것도 내가 결정하는 거잖아요.
그럼요. 이 영상 보시고 저와 인연이 돼가지고 뭔 손해를 봤다거나 또 뭐, 뭐, 뭐 잘못됐다거나 하면 댓글 다세요.
음, 음, 음,
언제가 이 영상 보실 거 아니야.
음. 그럼요.
이십일 년 동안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 댓글에 나오겠죠 뭐.
네. 그럼요.
달아주세요. 뭐 손해보신 분들 아니면 뭐 잘못되신 분들.
여태 이십일 년을 이렇게 한 자리에서 올곧이 이렇게 있는 사람들도 별로 많지 않아요.
많지 않지 무당들도.
네.
응.
그리고 이 넓은 터에서 여기서 이십일 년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여태까지 제가 이렇게 오는 순간부터 여태까지 쭉 보면서 저도 몇, 이렇게 새가 오래됐잖아요. 근데 이게 안 됐다는 사람을 나는 못 봤어요. 오면은 오히려 감사합니다. 그러고 아 뭐 이렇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그러고 막 그냥 그런 사람만 봤지 그렇게 뭐 아유 이거 안 됐다고 뭐 했다고 그런 사람 난 못 봤어요.
그래요.
네.
아, 우리 동기간들도 마찬가지고.
음.
그래, 그냥 하루하루 매달 매달 매해년 매해년 그냥 저는 딴 거 신경 쓸 게 없잖아 언니.
음. 네.
저는요 그냥 오로지 신도님들밖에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 저희가 복 받은 거죠.
음. 아, 신도님들만 신경 쓰면 돼. 내 삶이.
음.
어, 무당의 삶이. 그러니까 나는 무당이 천직이라니까요. <laughs>
아유, 환경적으로도 뭐 누구를 신경 쓰는 것보다도 오롯이 그냥 기도하시고 뭐 그런 것만 신경 쓰시면 되잖아.
어, 어, 그거밖에 없으니까.
네.
어. 그래서 성불이 빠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맞아요.
저는.
여기저기 신경을 안 쓰고 오롯이 그냥 신령님하고 대화하고 기도하고 또 신도님들 기운 보고 또 그때그때 또 딱딱 그냥 정말 쪽집게야 이렇게 딱딱 집어가지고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.
어, 어. 네, 네, 네. 음. 내가 얼른 딴 데, 딴 데 그 기운 뺄 일이 없잖아.
그렇죠.
<laughs> 그러니까 오롯이 모든 내 나을 기운이 신도님들한테 다 쏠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, 언니.
음, 음.
저는.
아, 나는 그래서 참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
음. 나 아주 강력히 주장할 수 있어.
네. 음. 이연사 강력히 주장합니다! 그러는 거지.
아니, 여기 오시는 신도님들이 뭐 이제사 인연이 된 분들은 나 저를 모르지.
그렇죠.
아, 그냥 뭐 그런가 보다.
네, 네.
뭐, 어, 겪어보지 않았으니까. 근데 오랜 세월을 저를 겪은 사람들은 잘 알지.
음,
제 삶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를. 오롯이 무당으로서 그냥 신도님들 바라보고 살고 있다는 걸 알지.
음. 삶이 어떤 거를 지금 오신 이렇게 새 신도들 분들 계시잖아요. 오신 분들이 모르, 어떻게 살아가시는지는 모를 수 있으나 자기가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된 건 없잖아요.
응? 그래요.
그러면서 삶까지 들여다보게 되는 거예요.
미리미리들 다니세요. 미리미리 이화당에 오세요.
그럼요.
잘 나가실 때 오세요.
그럼요.
제발 좀. <laughs> 이 다음에 또 좋은 소재로 돌아오겠습니다.
부탁합니다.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 조심하세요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